네, 안녕하세요. 리버모어 대표입니다. 오늘 이제 수요일인데 수요일날 오늘 관심 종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한미글로벌이 지금 육만, 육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. 한미글로벌 오늘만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. 그리고 심텍은 십이 퍼센트나 올랐고요. 심텍 같은 경우 반도체주죠. 예, 심텍도 어, 거의 삼 주 동안 거의 육십 퍼센트 오른 겁니다. 거의 육십 퍼센트, 육십사 퍼센트 올랐어요. 한 달 동안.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칠 퍼센트 올랐고, 아, 삼 퍼센트 올랐죠. 삼 퍼센트. 이번 주에만 칠 퍼센트 올랐고, 한솔케미칼 오늘 코스피는 이십칠 포인트 빠졌고 코스닥은 십오 포인트 빠진 약세예요. 약세인데 몇몇 종목들은 올라갔습니다. 오늘 같-, 오늘 같은 날은 어, 그래도 뭐 크게 마이너스만 안 나면 다 성공한 거라고 봅니다. 네, 텔레그램이 계속 오는데, 네, 무시하겠습니다. 티에스이, 티에스이도 오늘 칠 퍼센트 정도 올랐고, 음, 반도체주 안 간 주, 안 간 반도체주들이 꿈틀꿈틀 계속해요. 그래서 아직 안 간 반도체주들은 뭐 계속 사야 된, 사야 됩니다. 그 외에 크게 오른 종목은 별로 없어요. 에이치피에스피도 일 퍼센트 올랐고요. 성광벤드 육 퍼센트 정도 올랐고, 네. 두산에너빌리티 수급이 좀 들어오는 거 보니까 어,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두산에너빌리티도 좀 올라갈 것 같고, 오스코텍도 수급, 코오롱 티슈진, 뭐 피에스케이 홀딩스, 피에스케이 홀딩스는 더 사도 됩니다. 아직 추세 꺾인 거 아니에요. 상승 추세예요. 에이치피에스피도 더 사도 되고, 이엔에프 테크놀로지는 그만 저항 부분에 왔고, 디앤디 파마텍도 지금 조-, 물류목 조정 잘 받았고, 파크시스템즈도 더 사도 괜찮았고, 실리콘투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. 네. 그리고 로보티즈 외국인이 가장 많이 샀고요, 이틀 동안. 코오롱 티슈진은 쌍끌이네요. 코오롱 티슈진 사도 좋을 것 같아요. 쌍끌이입니다. 기관 외, 외국인 쌍끌이. 그리고 펩트론, 펩트론도 펩트론도 추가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.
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지금 눌림 어느 정도 주고 매수 타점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. 레인보우 로보틱스. 원익아이피에스는 지금은 별로입니다. 지금 너무 고점이에요. 저항 구간이에요 지금. 코스피는 어, 카카오는 오늘 좀 내려갔는데 뭐 많이는 안 내려갔고 한 일 퍼센트? 일 점 몇 프로입니다. 카카오는 매수해도 좋아요. 카카오랑 네이버는 이제 관심 가져야 될 타이밍입니다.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방산주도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고요. 네. 선물 인버스 제가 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선물 인버스 에이피알도 보유하고 있고, 네이버도 수급 좋고, 네. 삼성전자는 어느 정도 고점 찍으니까 구만 원을 찍었어요. 오늘, 오늘 어제죠, 어제 구만 원 찍고 오늘은 팔만 오천 원에서 수렴받고 있는데, 이건 이제 냉정하게 얘기해서 전고점을 다다랐기 때문에 저항선이기 때문에 어, 삼성전자는 어, 이미 익절해야 될 타이밍입니다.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. 네, 오늘 간략하게 일단 줄이겠습니다.